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원희룡 지사님께서 참석하셔서 만덕제 봉행과 김만덕상 시상을 하셔야 했습니다만 오늘 전국에서 모이는 서울 제주도민체육대회 행사가 있어서 부득이 참석하지 못하신 특별자치도 여성가족 청소년 과장 오나영입니다. 여러 기관장님과 봉사단체 등 도민 여러분들을 모시고 김만덕상 시상식을 거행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상식은 김만덕 일대기 낭독, 김만덕상 연혁과 김만덕상 수상자에 대한 공적 보고에 이어 김만덕상 시상, 김만덕이 노래 합창, 기념촬영 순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사십 회 김만덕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김만덕 기념사업회 문영자 공동대표님께서 김만덕 일대기를 낭독하시겠습니다.
김만덕 일대기. 김만덕은 천칠백삼십구 년에 제주 성안에서 아버지 김흥렬과 어머니 고씨 사이에 이남 일녀 중 막내이자 외동딸로 태어났다. 조실부모하여 수양어머니에 의해 기적에 오르게 되었으나 본인이 노력하여 양인의 신분으로 복귀하였고 주막을 겸한 객주집을 운영하며 항상 검소하고 근검절약하는 생활을 하여 큰 부자가 되었다. 그러던 중 천칠백구십이 년부터 사 년 동안 제주에 흉년이 들어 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는 사태가 발생하였다. 관에서는 조정의 도움을 청하였으나 곡식을 수송하던 배가 해상에서 침몰되어 굶주린 사태는 더욱 심각해졌다. 이 사실을 전해들은 김만덕은 자신의 재산을 일천금으로 육지에서 양곡 오백 석을 구입하여 사백오십 석을 백성들에게 나누어주도록 관에 기부하였다. 당시 제주 목사가 이 사실을 조정에 보고하자 정조 임금은 김만덕을 불러서 그 소원을 물어보고 특별히 시행하라는 교시를 내렸고, 이에 김만덕은 한양에 가서 임금님이 계시는 궁궐과 금강산을 구경할 수 있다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라고 답하였다. 이 소식을 접한 임금은 쾌히 허락하시고 당시 평민으로서는 임금을 쉽게 뵐 수 없었기에 예골할 수 있도록 만덕에게 의녀 반수의 벼슬을 내렸으며 만덕이 나이 오십팔 세인 천칠백구십육 년에 정조를 알현하고 금강산을 구경하게 되었다.
정조 임금은 특별히 규장각 관료를 비롯한 신하들에게 교지를 내려 김만덕 전기를 쓸 것을 지시하였다. 상경한 김만덕을 몇 번에 걸쳐 만났던 좌의정 채제공은 김만덕의 입궐부터 금강산 유람까지 상황을 직접 임금에게 아뢰는 등 김만덕을 예찬하는 유명한 전기문인 만덕전을 남겼다. 김만덕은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자선사업을 계속하여 온 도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만덕 할머니로 추앙받았으며 칠십사 세의 나이로 운명하여 고르니 모루에 안장되었다. 제주시 사라봉에 모충사가 조성되고 은여반수 김만덕 의인묘 탑이 건립되면서 천구백칠십칠 년 김만덕 묘를 현재 위치로 이묘하였다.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매년 김만덕 묘탑 앞에서 만덕제를 봉행하고 김만덕상을 시상하고 있다.
김만덕 상에 대한 연혁과 이천십구 년도 수상자 공적 내용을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도가 천구백팔십 년 김만덕 봉사상을 조례로 제정하고 매년 지역사회를 위하여 헌신 봉사하신 여성을 발굴하여 시상하였으며 이천육 년부터 경제인 부문 한 명을 추가로 시상하고 수상 후보자 추천도 전국으로 확대하여 공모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까지 봉사 부문 마흔 분, 경제인 부문 아홉 분 해서 총 마흔아홉 분이 수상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사십 회 김만덕상 수상자로는 봉사 부문의 김영수님, 경제인 부문에는 박경란님이 선정되셨습니다. 그러면 봉사부문 수상자 김영수님에 대한 공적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수님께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제주 양로원을 시작으로 사회복지시설과 기초수급자, 저소득층 어르신들 급식 제공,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위한 가정방문 봉사활동 등 사회복지시설 기부 및 물품 후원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오고 계십니다. 특히 김영순 수상자께서는 음식점을 운영하면서 이십 년 동안 월 일 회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대접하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사회복지협의회가 선정하는 제주 사회복지자원봉사자 명예의 전당 일 호 인물로 등재되기도 하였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자원봉사대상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제인 부문 수상자 박경란님에 대한 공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경란님께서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주식회사 신동아 문구를 운영해오면서 전문 경영인으로서 지역 청년들의 취업난 해소에 힘을 보태고자 도내 청년 고용을 촉진하여 서른두 명 전 직원을 정규직화하고 근로 환경 개선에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초등학교 학생들의 복지 및 학생 자치 활동을 매년 지원하고 있으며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문구류 나눔과 졸업생을 위한 교복 장학금도 지원하고 계십니다. 소년보호교육기관인 한길정보통신학교와 도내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주기적인 현장 자원봉사 활동 및 매년 후원금을 지원해오고 있으며 어린이가 곧 나라의 미래라는 신념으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그린노블 클럽에 가입하여 불우 어린이들을 위한 후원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취약계층을 돕는 참여형 정기 후원 프로그램인 씀씀이가 바른 캠페인 제육십삼 호 기업으로 가입하여 지역사회에 경제적인 나눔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수상자 두 분의 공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치도 행정부지사님께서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부지사님께서는 경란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김만덕상 봉사부문 제주시 수덕북일 칠십이 번지 김영수님. 귀하께서는 평소 순수한 이웃사랑과 헌신적인 봉사로 김만덕의 나눔과 베품의 숭고한 정신을 몸소 실천하여 시월 이십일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원희룡 대신 드립니다. 이상으로 상금 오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제인 부문 시상입니다. 김만덕상 경제인 부문 제주시 사평팔 길 구 번지 박경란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대신 드립니다. 이상으로 상금 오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나중에 촬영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촬영 있습니다.
기념 촬영은 김만덕 노래 합창이 끝난 후에.
나중에 촬영 있습니다.
살리셨네, 살리셨네, 살리셨네. 탐나백성 살리셨네, 살리셨네. 어이 사는 대한 밤이 년 선백성을 살리셨네, 살리셨네. 어기여차 이어사나 어기여차 이어사나 흥왕여세 김만덕네. 어기여차 이어사나 어기여차 이어사나 영생불복 은인일세. 저래고도 우리 고개 우리 고개 죽어가는 탐나백성 탐나백성 어이 사랑으로 정성으로 선백성을 살리셨네, 살리셨네. 어기여차 이어사나 어기여차 이어사나 흥망여세 김만덕네. 어기여차 이어사나 어기여차 이어사나 영생불복 은인일세. 바라보다 넓은 마음 한산보다 높은 정신 높은 정신 어이 그 이름 은혜롭다 영생불망 은인일세 은인일세. 어기여사 이어사나 어기여사 이어사나 영원연세 김만덕님. 어기여사 이어사나 어기여사 이어사나 영생불망 은인일세.
한 번 더. 하나, 둘.
자리로 들어와 주시고 다음은
그런가? 알아, 알아, 먼저 갑시다. 고생 없어.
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